동네 말소리의 배후, 가해자 가족의 그림자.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동네 말소리의 배후, 가해자 가족의 그림자. 1. 연인의 일상에 출몰하는 송곳니 괴롭힘의 끈질긴 속삭임. 주민들 낯선 공사장 소음 속 아슬아슬한 일상 감시 당해. 도대체 어디에서 울려 퍼지는 이 말소리는? 그러니까 동네마다 숨겨진 용역들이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있죠? 공사장의 요란한 소음 속에 섞여 들어가는 일상의 속삭임. 가해자들이 깨적깨적 끼어드는 이 진풍경 정말 우스꽝스럽지 않나요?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전 연인이 전혀 잊혀진 사람의 이름을 반복해 부르는 것처럼 이 엄청난 그리움 비겁한 외침차 안에서 비명이 차창을 통해 울려 퍼지는 비겁한 외침, 정작 연인과는 아무 상관없는 누구? 그렇습니다. 차 안에서 비겁하게 외치는 가해자들, 그 고백은 전혀 진정성이 없고 희극적이기만 하죠. 과연 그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저렇게 우스꽝스럽게 반응하게 만들었을까요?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며 음흉하게 속삭이는 그들, 정말 사랑의 열병에 걸린 것처럼 보입니다. 3. 오토바이 배달부가 전하는 특별한 소식. 통과 중인 오토바이, 이건 배달이 아니다. 비겁한 메시지의 노래인가? 오토바이 배달부는 마치 연애 편지 배달하는 전문인처럼 피해자의 순간에 맞춰 속삭임을 전하는 사이버 연애의 1인자입니다. 비겁하게 멀찌감치 후퇴하며 너를 감시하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던져놓고 가는 모습, 진정한 로맨티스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원치 않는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다니 정말 대단하죠? 4. 거대한 조직의 뒷이야기 장비를 통한 은밀한 정체. 윗집 아랫집에서 울려 퍼지는 변태 소음은 바로 가해자들의 특제 소음 조작 장비. 생활소음이 우스꽝스럽게 변태스럽게 느껴지는 건 어떤 기묘한 직업 윤리 때문일까요? 집안에서 말소리로 늘어나는 그들의 괴롭힘, 결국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얼마나 많은 장비를 활용하겠습니까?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